저는 저 아래쪽에서 지금 수로하고 연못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. 어제 만든 연못 한번 보세요. 이야, 어제 만든 연못은 이제 여기도 원래는 맑은 물이었는데 오늘 또 집사람이 작업한다고 좀 그랬는데, 야, 이 연못이 정말 좋네. 정말 좋죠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<laughs> 전라도에서 장모님이 그냥 가져갈래 깨 가지고 가져갈래 했던 그 유명한, 아주 제가 앉으면 제 덩치보다 더 큰 이 장독 위에다가 요 철마에서 장독을 또 하나 더 가져왔어요. 오늘 요 안에다가 오색 남천을 또 하나 넣었어요. 이렇게 아주 운치 있게, 그것도 요 연못 바로 옆에 이렇게 뒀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이야, 물소리 너무 좋다. 그리고 여기 제가 저 밑에 작업하고 있는 동안 또 집사람이 여기에 이거를 뭘로 했냐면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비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 1970년도 새마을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흙을 넣어가 채로 쳐가지고 고운 모래 나온 거를 여기에 질퍽질퍽하다고 여기에 모래를 마사죠. 마사를 이렇게 깔아가지고 그것도 뭐 심기 위해서 여기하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마사를 또 까는 작업을 했고, 요것도 전라도에서 가져왔습니다. <laughs> 전라도에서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, 근데 이게 뭔가 좀 불안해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제가 봐서 세면을 가지고 조금 땜빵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위에서 작업은 집사람이 여기 계속 이렇게 해서 꾸미고 있고, 저는 아래쪽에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 여기 또 작업하고 있는데 행복충전소 형님이 형수님하고 함께 방문하셔가지고 격려차 방문했답니다. 하셔가지고 저 일광 해수욕장 옆에 일미아구찜이라고, 와, 그 점심때 우리가 11시 반에 갔는데 손님이 왜 그래 많노? 거기에 저하고 집사람 좀 데려가서 맛있는 아구찜을 또 사주셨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최고였습니다. 맛은. 오늘 그 행복충전소 형님이 오셔가지고 이거 전체 한번 보더만 와, 너무 잘했다고 격려하시면서 하신 말씀이, 돌탑을 이런 거 작은 거 말고 제 키보다 큰 거 이만한 거 그걸 쌓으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거 쌓는 거 일이 많은데 생각 중인데 좋은 힌트를 줬어요. 뭐냐면 고무통 큰 거 있잖아요. 여기 높은 거. 우리 지금 일광 멘탈 충전소에 그 고무통이 두 개 있거든요. 그 고무통을 거꾸로 세워놓고 그 테두리를 세면을 묻혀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쌓아 올리면 이게 탑처럼 안에는 비어 있지만 외곽은 돌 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리면 그거는 작업이 돌이 크게 많이 안 들기 때문에 쉽다 그래요. 어우, 기반한 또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. 어쨌든 행복충전소 형님 형수님께도 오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오늘 저는 저 아래에서 집사람 여위에서 일광 멘탈 충전소 가꾸는데 또 힘을 많이 썼습니다. 오늘은 작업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 세상은 따뜻해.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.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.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. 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줬잖아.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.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.